첫 번째는 열왕기하 2장 9절입니다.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취하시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 것을 구하라. 엘리사가 가로되 당신의 영감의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구하나이다. 다음은요, 열왕기하 5장 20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 가지고 온 것을 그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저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취하리라. 예, 먼저 저는 이제 두 사람에 대해서, 성경의 두 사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람의 이름은 엘리야이고 또 한 사람은 게하시였습니다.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두 가지 있었으니 바로 그들은 한 명은 엘리야, 또 한 명은 엘리사 밑에서 그들이 행하던 그 이적, 대단한 이적을 보았습니다. 죽은 자를 살려냈고 그리고 비를 내리게 하고 여러 그 기적들을 내는 것을 보게 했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위대한 선지자들 밑에서 실제적으로 오른팔 역할을 했습니다. 게하시도 그렇고 엘리사도 그렇고요. 둘 다 상황은 비슷하죠. 환경도 비슷하고. 그런데 끝에서는 이 한 끗 차이로 한 명은 성경에서 가장 큰 영예를 얻었고 또 한 사람은 성경에서 가장 최악의 영예를 얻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엘리사라는 인물은 하늘의 것을 구했고 게하시는 이 땅에 썩어질 것을 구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죠? 주님의 나라를 구하라고요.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먼저 구하라고 기도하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와 그의 공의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먼저 구하라고 기도하면 나머지 것들은 다 챙겨줄게, 다 채워줄게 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역시 엘리사와 엘리야는 몰라요. 예수님이라는 그런 분을 아셨는지 몰랐는지 모르겠지만 이 말씀에 순종했어요. 놀랍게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스라엘 민족뿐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이 사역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나중에 엘리야하고 엘리사의 행적을 갖다가 자세히 말씀하셨는데 엘리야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스라엘에 3년 6개월의 가뭄이 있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굶어가고 있는데 수많은 과부들도 있었는데 엘리야는 시돈 땅에 있는 사르밧 과부에게 가가지고 사역을 했습니다. 그 과부가 굶어 죽지 않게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했습니다. 또 한 명은 엘리사이죠. 이 엘리사는 먼저 이스라엘 땅에 많은 나병 환자들이 있었지만 시리아 사람 나아만만이 엘리사 앞에서 고침을 받았습니다.
게하시는 엘리야가 이러한 나병을 고치는 그 기적을 보았을 때 자신도 엘리사의 뒤를 따라가서 나도 엘리사의 능력을 나한테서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절하게 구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게하시는 뭐죠? 그 능력을 구하지 않고 하늘의 것을 구하지 않고 땅의 것을 구하다가 망하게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추측하건대 기도하면서 추측하건대 왜 엘리사가 나아만의 그런 사례금 있잖아요. 사례금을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그 이유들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제 추측하건대 나아만이라는 이방인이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만 해도 얼마나 큰 기쁨이에요. 그죠? 천하를 얻은 것보다 더 큰 기쁨이 뭔지 아십니까? 한 영혼이 구원을 얻은 것 아닙니까? 마치 엘리사가 나아만을 보는 표정이 아빠 미소를 짓는 표정이었을 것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보는 표정 말입니다. 자기가 직접 낳지 않았지만 영적으로 낳은 자식을 보는 것처럼 보았을 것입니다. 나아만이 자기의 병 고침을 받고 나병을 낳았지 않습니까? 나병을 낳는 것이 더 기쁩니까? 아니면 자신이 이제부터는 다른 신을 안 섬기고 하나님께만 제사를 드리고 예배하겠습니다. 이렇게 선포함으로써 자신의 구원을 나타내는 게 더 기쁩니까? 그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10명의 나병 환자들을 고치셨지 않습니까? 나병을 고치고 다 가는데 뿔뿔이 흩어졌는데 그 중에 딱 한 명 사마리아인, 실제로 이방인이나 다름이 없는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감사를 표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는지 아세요? 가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너의 믿음이 너를 낫게 했다. 더 나아가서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죠? 이렇게 이 장면은 뭐냐면 이스라엘 사람 엘리사하고 그리고 이방인 나아만이 하나님 앞에서 같이 이방인하고 유대인하고 같이 하나님께 순복하는 아름다운 장면이 나옵니다. 5장에 말이에요. 근데 게하시가 그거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이스라엘 사람하고 이방인 둘 다 하나님 앞에 순복하는 이 아름다운 이런 장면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고 그가 원했던 것은 다름 아닌 썩은 재물이었던 것입니다. 이래 아깝게 생각했던 이런 그 게하시는 나아만에게 거짓말을 해서 신학생 두 명이 오는데 은 달란트 하나고 옷 두 벌 필요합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해가지고 얻어냈습니다. 은 달란트 두 개하고 은 달란트 두 개하고 그리고 의복을 얻었습니다. 최고급 옷이요.
예, 물론 돈은 살아가면서 중요합니다. 예, 저도 한때 좀 부끄러운 그런 고백을 하자면 몇 년 전에 제가 좀 돈이 좀 쪼들렸던 기억이 납니다. 오죽하면 제가 기도 시간 때 방언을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한국어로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너무나 급해서 돈 주세요! 이랬어요. 크게. 자, 돈 달라고 하고 이렇게 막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버는 돈이 적고 지출은 계속 나가고 은행 계좌는 점점 점점 줄고 이제 바닥을 이제 보이기 시작해요. 얼마나 패닉입니까? 지금도 상황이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예, 뭐 여러분이 뭐 능력 받고 뭐 성령 충만해가지고 상황이 갑자기 나아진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예, 지금도 보시다시피 아시다시피 지금은 저 7개월째 제대로 된 인컴이 없어요. 거의 백수예요, 백수. 이제 일 시작해가지고 드디어 한 5일 후에 7개월 만에 처음으로 이제 돈이 들어옵니다. 실질적으로. 아, 너무 기뻐요. 7개월 만에 들어온다니. 예. <laughs> 진짜. 아, 울어야 될지 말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 당시 때하고 뭐 그때나 지금이나 상황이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오히려 지금이 돈이 더 없어요. 예, 더 쪼들려요. 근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달라진 게 뭔지 아십니까? 그 당시 때는 게하시처럼 돈 달라고 했습니다. 돈 먼저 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그런 건 다 상관하지 않고 돈부터 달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어떤지 아세요? 같이 그 무덤가에 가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때 돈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그렇게 돈 달라고 기도하지 않았고 오히려 약간 물질에 대해서 약간 이런 기도는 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 죄송하지만 그동안 6개월 동안 몇 개월 동안 제가 좀 헌신했지 않았습니까? 봉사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제 앞날을 좀 책임져 주세요. 거기까지는 기도했어요. 돈 달라고는 안 했습니다. 근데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아십니까? 딱 하루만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룻밤만. 하룻밤만 기도했는데 그 다음날에 직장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예, 오히려 돈보다는 굳센 믿음을 달라고 첫사랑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저번 설교 시간 때 말씀드렸죠. 하늘의 것을 구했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저한테 도와주시기로 작정하셨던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좋은 날이 계속 생길 것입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요. 예, 열심히 베풀게요. 예, 그동안 그랬지만 아무튼 <clears throat> 이제 말씀드리지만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먼저 기도하시고, 그리고 행동도 따로 했는 거 아시죠? 하나님께 마땅히 바쳐야 할 것을 바치십시오. 저도 없는 가운데서도 많이 바쳤습니다. 없는 가운데서도. 예, 바치시고, 그리고 주 안에서 형제 자매 된 사람들 있잖아요. 그분들의 불쌍히 여기시고, 그리고 기쁘게 여기시며 베푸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머지 다 챙겨주십니다. 이제 들어서 좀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마치 그 사르밧 과부가 있지 않았습니까? 시돈 땅에 엘리야가 와가지고 빵 좀 달라고 했는데 자기한테 빵 한 조각하고 밀가루 조금 하고 기름 약간밖에 없대요. 그것만 먹고 죽으려고 한대요. 엘리야가 뭐라고 했냐면 나한테 주고 그 다 나한테 요리해서 나한테 주고 그 다음에 당신들이 뭐 먹을 거 요리하고 먹으시오 이렇게 했는데 사르밧 과부가 신기하게도 이방인인데도 불신자인데도 순종했어요. 순종해가지고 흉년 내내 밀가루하고 기름이 떨어지지 않았대요. 얼마나 대단한 기적이에요. 근데 우리가 적어도 사르밧 과부 믿음이 사르밧 과부보다 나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교회 다닌 지 얼마나 됐는데요. 예, 반대로 우리가 만약 게하시처럼 무조건 돈부터 달라고 기도하면 물론 돈은 주시겠죠. 그런데 결국 돈을 잃어버리거나 아니면 게하시처럼 돈이 있어도 무용지물처럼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나병에 관련돼 무슨 돈을 씁니까? 예, 죽을 준비 다 해야지. 예, 개인뿐만이 아닙니다. 이제 제가 좀 즐거운, 좀 재미있는 얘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역사에 관심이 많으니까 나라뿐 아니라 그러니까 사람 개개인뿐 아니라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나라가 나라 하나하나를 볼 때 이 나라가 어떻게 오래 유지되는가, 어떻게 이렇게 잘 사는가, 어떻게 왜 못 사는가, 그걸 보면 그 기초 초기 때 그 세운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세운 사람들이 어떤 마음가짐을 가졌느냐, 그걸 보면 오늘날 이 나라의 그 상황을 잘 알 수가 있어요. 두 가지 예만 들어보겠습니다. 한 가지 예 더 들어볼 수도 있지만 일단 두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나쁜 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멕시코입니다. 멕시코. 멕시코가 옛날에는 아즈텍이라는 제국이 있었습니다. 인디언들이 살던 그런 제국이 있었는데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스페인 왕국이 아즈텍 제국을 점령했다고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니요. 틀렸어요. 오히려 에르난 코르테스라고 한 사람이 있었는데 스페인 사람인데 오늘날로 말하면 중견기업의 사장님이에요. 예, 그 국왕의 그 측근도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이 500명의 직원들을 데리고 총과 대포로 인구가 500에서 600만이 넘는 아즈텍을 점령했어요. 얼마나 대단합니까? 한 개인 회사가 말이에요. 근데 보통 우리가 그 사람들이 보면 회사를 세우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돈 벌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돈을 잃기 위해서 회사를 차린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돈 벌고 성공하기 위해서, 번창하기 위해서 그 사업을 하거나 그 회사를 만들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회사가 돈을 먼저 구하는 회사가 멕시코를 점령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정복자들하고 정복당한 사람들의 후손들이 나중에 멕시코를 이제 건설했습니다. 세우고 건설했습니다.
즉 영적인 것을 먼저 구하지 않고 육적인 것을 구한 상태로 멕시코를 점령했습니다. 먼저 말씀드리지만 멕시코는요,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 그 다른 나라에 비해서 조건이 더 좋았어요. 그 당시 때. 지금도 은 생산량이 세계 1위예요. 멕시코가요. 그리고 기후도 얼마나 따뜻해요. 연중 따뜻하고 자원도 많고 말씀드렸다시피. 그런데 지금 어쩐지 아십니까? 혹시 옛날 80년대 만화의 그 중에 북두의 권이라고 보신 적 있으십니까? 80년대에 나온 만화인데 그게 뭐냐, 갱단들이 지배하는 그 지구를 나타낸 그런 만화입니다. 아주 아주 디스토피아 같은 세상이에요. 이런 북두의 권의 실사판이 현재 멕시코입니다. 카르텔의 갱단들이 정부보다 더 권력이 세요. 이번 대통령 선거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 이번에 한 여성의 대통령이 되었다죠. 카르텔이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이 여성을 밀어주려고 올해 1월 달부터 경쟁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유력한 경쟁자들이 다 죽여버렸습니다. 카르텔에 가가지고 한 명씩 다 빵에 빵에 해서 다 쏴 죽여가지고 이 여성이 대통령이 된 거예요. 쉽게 카르텔이 밀어줘가지고. 카르텔이 실제 그 권력을 잡은 사람이 이 대통령이 아니라 카르텔인 것이죠. 예. 돈을 먼저 원하는 그런 상황에서 나라를 세우다가 나라가 이렇게 된 것입니다. 더 나쁜 예를 들까요? 갑자기 생각났는데 아이티입니다. 아이티. 도미니카 공화국 바로 옆에 있는 그 나라 말입니다. 아이티라는 나라가 세워졌을 때 노예 해방 운동을 하지 않았습니까? 프랑스에서부터 원래 노예들이 있었던 국가인데 프랑스로부터 자유를 얻기 위해서 노예들이 이제 반란을 일으켜서 세운 국가가 아이티인데 이 지도자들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자유를 얻기 위해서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사탄하고 계약을 맺었답니다. 우리는 이 나라를 사탄에게 바칩니다. 이러면서 말입니다. 악마하고 계약을 맺어가지고 프랑스인들이 몰아냈어요. 자유를 얻으면 뭐래요? 지금도 얼마나 가난하고 북도의 검보다 더 심한데요. 멕시코보다도 더 심한데요. 이제 좋은 예를 들겠습니다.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 미국에 세운 그 사람들의 시초가 바로 청교도들입니다. 이 청교도들이 원래 영국에서 박해를 피해가지고 원래는 네덜란드로 갔었어요. 처음에 네덜란드로 갔는데 그 당시 네덜란드가 굉장히 잘 살았습니다. 그 당시 때 그 황금기를 맞이해서 16세기 후반부터 17세기까지 황금기를 맞아서 인도네시아도 식민지 개척하고 거기 나온 자원으로 잘 살 만큼 잘 살게 되었어요. 근데 거기에만 청교도들은 거기에만 있으면 그냥 멀쩡히 잘 살 수 있었어요. 그죠? 네덜란드하고 비슷한 영어를 하죠. 네덜란드는 그냥 배우겠네요. 그래서 청교도들이 얼마나 성실하고 정직한데요. 그러면 금방 성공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들은 네덜란드에 남아있기 원하지 않았습니다. 왠지 아세요?
영국인의 정체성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두 번째는 신앙 때문이에요. 네덜란드가 좀 좋은 말로 따지면 자유분방한데 나쁜 말로 하면 좀 폐쇄적이에요. 폐쇄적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자녀들을 이 네덜란드에서 키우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우리의 신앙을 마음대로 마음대로 전할 수 있는 이런 땅을 한번 찾아보겠다. 그리고 고민한 결과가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으로 가기로 결심하고 102명의 메이플라워라는 호에 배에 타가지고 미국으로 갔는데 안타깝게도 도착했잖아요. 하필이면 거기가 뉴 잉글랜드예요. 여기보다 훨씬 북쪽이에요. 혹시 뉴 잉글랜드 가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거기서 겨울에 난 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척박한지 아세요? 추위는 서울하고 비슷하거나 아니면 더 추웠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제가 어렸을 때니까요. 근데 겨울이 되면요, 두 지층이 쌓여요. 뭔지 아세요? 처음에는 얼음이고 두꺼운 얼음이고 그 위에는 막 눈이 막 쌓여있어요. 몇십 미터짜리, 몇십 센치짜리요. 무릎이 그 이상으로 닿아요. 그래서 척박한 땅에 대지졌는데 하필이면 그때 겨울이 딱 시작할 때였답니다. 도착했을 때가요. 11월 달인가 그랬으니까 겨울이 시작할 때죠. 게다가 그 당시 때 소빙하기였대요. 소빙하기. 유난히 추웠던 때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겨울에 견디지 못하고 그중에 반 이상이 죽었답니다. 50명만 살아남았고, 예, 50명만 살아남았어요. 50명 무시하지 마세요. 지금 50명의 후손이 얼마나 된지 아십니까? 3,500만 명이에요. 400년이 지나서요. 반대로 한국은 400년이 지나면 아마 50명으로 줄어들 것 같아요. 반대로요. 예. 근데 아무튼 50명만 살아남아가지고 농사를 짓기 시작해가지고 첫 소산을 얻었습니다. 근데 얼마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자신을 도와준 인디언들까지 초청해가지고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를 이 땅에 무사하게 오게 하시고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첫 소산을 주님께 드립니다. 그러면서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그게 바로 추수감사절의 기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때 그 당시 때 이 50명의 청교도들하고 언약을 맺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보시고요. 그래서 영적인 것을 먼저 간구하니까 신앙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영적인 것을 먼저 구하니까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그들하고 그들의 후손에 복을 주셨던 것입니다. 지금도 그런 풍요로움의 여운이 남아 있습니다. 예. 또 한 가지 좋은 예를 드려볼까요? 놀랍게도 한국이에요, 한국. 대한민국에 건설됐을 때 1948년 8월 25일에 건설됐을 때 이승만 박사가, 물론 이승만 박사에 대해서 논란이 많죠. 칭찬하는 분들도 계시고 욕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런데 잘한 건 잘했다고 칭찬합시다. 아무리 욕한다 치더라도. 첫 시간 때 나라가 건국했을 때 이승만 박사가 뭘 했는지 아십니까? 예배를 드렸어요. 감사 예배요. 이 나라를 하나님께 헌정한다고 바친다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여러 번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여러 번 사라질 뻔한 위기에 빠졌었어요. 북한의 침략, 중국의 침략, 예, 쿠데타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겼는데 북동 생겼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애국가에 난 것처럼 하나님의 보호사 우리나라 만세 이러면서 지금까지 유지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미국에 왔을 때 가난한 심정으로 왔지 않습니까? 소나기 몇천 불짜리, 예, 고작 몇천 불짜리 돈을 여기에 들고 왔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잘 살게 되었습니다. 이 가난한 심령을 이 첫 번째 마음을 갖다가 항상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이 미국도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청교도들의 그런 가난한 심정을 여기 사람들도 이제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옛날처럼 옛날 거룩했던 모습에 제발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우리 정말 피곤하죠, 그죠? 그동안 예, 주중에 고생하고 그리고 또 예배, 작정 예배 드리러 왔다 갔다 하고요. 제 일과도 그래요. 제가 투잡을 뛰어요, 투잡. 투잡을 뛰고 이제 집에 돌아와서 이제 샤워하고 뭐 그러면 뭐 쉬는 시간 같죠? 쉬긴 뭘 쉬어요. 이제 예배 드리러 가야 되는데, 작정 기도하러 가야 되는데 말이에요. 아, 피곤해요, 정말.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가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하늘의 것을 얻기 위해서 말입니다. 하늘의 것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은 왜 그 작정 기도에 가십니까? 하늘의 것을 얻기 위해서 그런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먼저 하늘의 것을 기도할 때 먼저 하늘의 것을 사모하면서 기도하시고요. 성경에 나오는 말씀대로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드릴 걸 드리시고 그 이웃들에게 베풀 걸 베푸시고 그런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 이상하다 동전 한 닢 움켜 잡으면 없어지고 쓰고 빌려주면 풍성해져 하늘에 가득하네. 아세요? 아시죠? 이 말씀에 따라서 잘 사시고 게하시가 아니라 엘리사처럼 하나님에게서 칭찬받는 우리 성도들이 됩시다. 예, 기도하겠습니다.